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술사를 시작을 하면 공부 방법이라든가 서브노트 작성 방법, 그 다음에 답안 작성 요령, 그리고 연봉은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러면서 이제 막상 기술사를 시작을 하면 공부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하다가 그만두고 하다가 그만두고를 반복합니다. 제가 2014년대에 기술사를 처음 접하고 나서 그랬던 것처럼 아마 똑같으실 거예요. 제가 기술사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 힘들었던 이유를 예전에 몰랐는데요. 지금은 명확하게 알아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내가 기술사가 왜 되고 싶은지 몰랐습니다. 이걸 모르고 공부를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전 알아요. 제가 왜 기술사가 되고 싶은지. 그래서 지금 전 기술사 공부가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진짜 이게 그 어떤 공부 방법보다도 왜 중요한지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 후반부쯤에 제가 이제 2010년도에 읽었던 제가 책 한 권을 좀 소개를 해드릴까요? 지금은 너무 많이 읽어서 <laughs> 100번 넘게 읽었던 것 같은데 거의 책이 너덜너덜해졌는데, 제 인생은 정말로 이 책을 읽기 전과 읽기 후로 나뉘거든요. 지금은 이제 제 아들이, 제가 이걸 하도 많이 읽다 보니까 제 아들이 이제 한 번씩 힘들 때마다 읽는데, 이제 읽고 나서 제 아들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 진짜 이 책이 정말 의미가 있구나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 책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이 책은 진짜 제가 기술사가 되려고 하면 기술사가 될 수가 있고, 유튜버가 되고자 하면 유튜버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책이에요. 이게 생각의 전환이 되면서 이제 정말 많은 삶의 부분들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에너지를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기술사가 될 당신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기술사 브이로그의 공부하는 직장인 엘카멘입니다. 예. 제 브이로그가 말 그대로 기술사 브이로그예요. 그런데 기술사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다니고 무언가를 정보를 수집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이 투자한 시간을 굳이 다른 사람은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걸 하면서 느낀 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꿈도 생겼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서 기술사 브이로그라는 걸 만들었어요. 제가 오늘 하려는 이야기는 제가 왜 기술사가 되고 싶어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걸 모르고 공부를 하면 공부하는 과정이 정말 지옥이에요. 진짜 기술사가 왜 되고 싶은지는 알고 하셔야 됩니다. 제가 2014년도에 이제 회사에서 기술사 무료 특강이라는 걸 했어요. 근데 이게 폐강이 됐어요. 사람이 이제 수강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회사에서 이제 인원을 할당을 해서 제가 이걸 처음으로 기술사라는 걸 접하게 됐는데, 아마 이때부터 제가 기술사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거나 했으면 기술사를 빨리 땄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때 겨울에 제 아들이 게임 하나를 깔아달라고 해서 게임 하나를 깔았어요. 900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900시간을 공부를 하면 기술사를 90% 합격한다고. 제가 이 게임에 장작 4, 5년이라는 기간을 5226시간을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laughs> 무과금으로 이제 전체 1위를 한번 찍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시간을 투자 안 하고 돈을 투자 안 하는 게 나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2019년에 이제 게임을 접고 정말 좀 인간답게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제 기술사 공부를 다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했는데 맘 같지가 않았어요. 1월 달에 한번 시작했다가 포기하고 5월 달에 한번 시작했다가 또 포기하고. 그런데 이걸 할 수 있게 된 계기를 언제 만났느냐 하면 2019년 10월 달에 품질관리자 교육을 받았습니다. 건설기술인 협회에서 하는 그 교육을 갔는데 거기에서 한 강사분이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명함을 보여주면서 그분이 기술사가 3개였어요. 그리고 다른 명함에 다른 타이틀도 엄청 많아요. 그러면서 자신의 명함을 펼쳐보래요. 이게 제 명함이라고 보면 이 명함에서 자신의 회사 이름을 지우고 자신의 팀명을 지우고 자신의 직위를 지웠을 때 그 명함에 뭐가 남아요? 라고 물어봐요. 엘카맨이라는 이거 하나가 남더라고요. 진짜 이거 하나가 딱 남는데 저는 솔직히 제가 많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기준도 만들고 기술 지원도 다니고 여러 가지 일을 했는데 이게 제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 회사와 제 직위와 제 소속한 팀이 있으니까 제가 이런 걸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의 능력이 아니라 저의 백그라운드가 하는 거죠. 그래서 머리에 종이 울렸어요. 아, 만약에 내가 이 모든 걸 지우고 나면 그냥 말 그대로 동네 아저씨구나. 그래서 그러면 내가 진짜 은퇴를 해서 자연인으로 되었을 때 뭘 할 수가 있지? 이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거든요. 그때 생각한 게 기술사를 따야 되겠다는 거였어요. 제가 왜 기술사가 되고 싶은지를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제가 기술사가 되고 싶었던 2014년이나 2019년대 초반에는 제가 기술사가 되고 싶었던 이유가 이거였어요. 박 과장도 가지고 있고 김 차장도 가지고 있고 이 대리도 기술사라고 하더라. 강부장도 기술사가 있는데 나는 나름 이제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다니는데 왜 나는 기술사가 없을까? 단지 그냥 저 사람이 기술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기술사가 되고 싶었다는 그런 거 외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냥 기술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였어요. 그런데 과연 내가 기술사가 필요한 이유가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제가 한 가지를 한번 물어볼게요. 기술사라는 게 직업인가요? 제가 볼 때 기술사는 직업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사, 변호사, 검사 있죠. 예전에 제가 이제 기사 때, 의사, 변호사, 기사 다음에 의사, 변호사, 검사 다음에 현장 기사라고 이런 걸 농담 삼아 하고 다녔는데, 의사, 변호사, 검사는 자체로도 직업이 돼요. 그런데 기술사를 자체적으로 직업으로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기술사 자체를 직업으로 하시는 분은 잘 없어요. 구조기술사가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 구조회사를 다녀요. 그렇다고 해서 구조기술사가 직업은 아니잖아요. 이건 명확한 게 저희 회사에도 구조기술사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분의 직업이 과연 구조기술사인가요? 아, 저희 직업은 구조기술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없어요. 아, 저는 시공사에 다닌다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사라는 건 정확하게 따지면 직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술사 연봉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이건 진짜 제가 역으로 묻고 싶었어요. 기술사라는 거에 대해서 연봉이라는 게 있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술사를 취득해서 어떤 거를 했을 때 얼마 정도 버세요라는 게 연봉이에요. 그러면 우리 회사에도 많은 분들이 기술사를 가지고 있지만 그분의 연봉은 저희 회사에서 받는 연봉이 연봉이고요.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기술사를 가지고 강의를 뛰시거나 점검을 다니시거나 이렇게 해서 받는 돈이 그분의 연봉이에요.
검사, 변호사, 의사 이런 분들의 연봉 개념하고는 다른 거죠. 그런데 기술사를 따고 나면 저희 회사는 혜택이라는 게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월급이 월에 30만 원이 늘어나요. 그리고 200만 원 정도의 보너스를 그냥 합격하면 줍니다. 이건 이제 상품권으로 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연마다 조금 바뀌던데요. 이러한 혜택도 주는 회사가 있고 안 주는 회사가 있어요. 저희 회사가 이걸 주는 이유는 이제 기술사가 실제로 회사에 필요하기 때문이죠. PQ 점수에도 반영이 되고, 관공서 같은 경우에는 현장 소장을 이제 내정할 때 기술사를 요구하는 이제 그런 단체들도 있으니까 실제로 이 기술사가 많이 보유하면 많이 보유할수록 회사의 기술력이 되기 때문에 기술사를 취득하는 사람에게 이러한 혜택을 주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러한 혜택을 못 누리는 회사들도 나름 많아요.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기술사는 국가가 인정하는 기술로서는 최고의 자격증입니다. 기술사 위로 기술과 관련된 자격증은 제가 알기론 없어요. 이게 단지 이제 구조기술사냐, 안전기술사냐, 품질기술사냐, 시공기술사냐 이런 기술사의 종류에 따라서 그 할 수 있는 일들이 달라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달라짐에 따라서 버는 수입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거일 뿐이지 기술사는 명확하게 국가가 인정하는 최고의 기술 등급인 건 맞아요. 그러면 이 기술사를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제가 진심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시는 게 당연한데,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기 이전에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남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면 남들이 하고 있는 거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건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되고 싶은 것이 있으면 될 수 있어? 이걸로는 제가 진짜 할 말이 많아요. 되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해서 될 수 없잖아 라고 말하는 분은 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건 100%예요. 왜냐? 자기 입으로 안 된다고 말하는데 그게 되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반대로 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될 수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전 기간의 문제라고 봐요. 제 인생을 바꾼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왼쪽에 보시는 저 책이에요. 마스터키 시스템이라는 책인데, 예전에 이제 뭐 시크릿라는 책이 막 붐을 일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책의 이제 원조가 되는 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보면 이걸 뭐 자기계발서라든가 무슨 약 파는 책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리지만 저 책은 철학책입니다. 1800년대 미국에 있는 이제 재벌이 썼던 건데, 이건 이제 뭐 어떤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단순한 게 아니라 이렇게 되려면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와요. 근데 제가 여기서 꼽혔던 게 뭐냐면 귀납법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런 걸 받는다. 아, 그러면 실제로 이게 되는지를 알려면 그걸 기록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다다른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이제 노트가 3개가 있어요. 이 노트가 이제 대부분이 생각을 이제 정리를 하는 거에다가 플러스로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피드백을 받는지를 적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꼭 사람에 대한 피드백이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를 그냥 겪을 때마다 상세하게 적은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몇 년이 쌓이니까 아, 내가 진짜 바보 같았구나라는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런 행동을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내가 이런 대접을 받는구나라는 게 명확하게 귀납법으로 딱 증명이 돼요. 아, 그때부터 생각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바다에서 가장 자유로운 자가 해적왕이다라고 해서 10년 안에는 지배하지도 지배당하지도 않는 정말 이 바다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될 거다라고 2010년도에 제가 적어놨잖아요. 이게 첫 번째 노트에. 이게 2010년도니까 지금 2020년이라서 거의 10년이 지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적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처럼 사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지금 여기에 가장 가깝게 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행동에 제약이 별로 없어요. 그건 이제 회사에서 저를 아는 분들이 대부분 느낄 거예요. 그러니까 게시판에다가 무엇을 올리든 무엇을 하든 간에 크게 저는 행동에 제약이 별로 없습니다. 그게 아마 제가 10년 전에 적었던 저거 때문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밑에 보면 이제 버킷리스트라고 하죠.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거 적는 거. 이거를 이제 제가 2014년도, 아니구나, 2012년도 정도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이것도 상당히 좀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적었는 게 기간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이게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이제 이 기술사 시험을 딱 준비를 하고 나서 생각이 든 게 이거였어요. 지금은 이제 수명이 점점 더 늘어나요. 진짜 운 나쁘면 100세까지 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은퇴를 하고 나면 제2의 삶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은퇴하고 뭘 할까를 좀 생각을 해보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교육, 강의, 현장 지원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진짜 이제 교육 이쪽에는 좀 특화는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실제로 적성에도 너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는 업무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회사에 대한 만족도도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은퇴를 하고 나서도 이런 이제 교육을 계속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걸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에게 무엇이 필요한가를 생각해 봤는데 그게 바로 기술사였어요. 시공, 품질, 안전 이 세 개의 기술사를 만약에 제가 딴다면 제가 할 수 있는 건 무궁무진해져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처럼 기술사로 유튜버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축적이 되면 기술사로 강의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술인협회에서도 제가 받았던 그 교육에 제가 실제로 강사로 활동하는데도 문제가 없어 보여요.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하면 이제 뭐 국토부 점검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부의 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처럼 기술 프리랜서로 활동하는데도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전 이러한 것들을 조금씩 해나가는 거에 첫 번째로 유튜버를 잡았어요. 그래서 현재 저의 목표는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사 브이로그를 만드는 게 제 목표예요. 전 이 기술사 브이로그를 기술사와 관련된 유튜버 중에 대한민국의 최고로 만들 겁니다. 그렇게 노력을 할 거고요. 자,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딱 이게 정답인 것 같아요. 한계는 오직 자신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자신에게 한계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자기 자신뿐이다. 이거 정답이거든요. 자신을 제한할 수 있는 사람은 정확하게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신의 제한을 자기가 푸는 순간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자, 대부분이 기술사를 준비하시고 공부를 하시기 때문에 이 브이로그에 들어와서 동영상을 보시잖아요. 제가 볼 때 진짜 해야 되는 건 이거예요. 자기가 만약에 기술사가 되면 무엇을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자기가 기술사가 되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아, 내가 기술사가 되면 내 명함에 기술사라는 것이 박힐 것이고, 내가 기술사를 가지고 이러한 이러한 활동들을 어느 순간이 지나면 은퇴해서도 자신의 기술력을 가지고 할 수 있을 거다 라는 확신이 서면 기술사 공부하는 게 확실하게 덜 힘듭니다. 그리고 기술사는 반드시 되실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기술사가 될 당신과 함께합니다.